사장님이 잘해주세요?
아, 네, 잘 챙겨주시고.
뭘 잘 챙겨줘요?
어, 아, 사장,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쩌다 심대표. 옷을 갈아입고 나와보겠습니다. 짜잔! 오늘 은평점 사생활에 메뉴 테스팅하러 갑니다. 오늘도 저의 하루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성훈 대표랑 같이 메뉴 테스팅 할 것도 있고 손님 인터뷰 좀 하려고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출근 및 출장을 다녀 머리 잘랐습니다. 깔끔한가요? 아, 이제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사무실에서 아침 먹으려고 도시락 하나 사서 출근하는 중입니다. 아침 회의를 끝내고 나 은평점에 출발할 때 같이 뿅! 저희는 은평점 신메뉴 개발하러 둘 다 오토바이로 출발했습니다. 이따 봐요. 만원 이게 재미가 있을란가 모르겠네. 저랑 그 공동 성훈이 형이랑 둘 다 오토바이를 타는데 차를 타고 다니면 너무 막히기도 막히고 빨리빨리 움직이고 빨리빨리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웬만하면 빵이 아니고 오토바이를 타고 다닙니다. 여기, 여기가 은평점. 이렇게 거의 한 사십 분 걸려서 사생활 은평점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입구 여섯 시 이후에 저희 맥주 천구백 원 이벤트 하고 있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님 좀 있고요. 저도 서빙하는 사람이 은평점 점주님.
아, 예, 안녕하세요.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 년 정도 됩니다.
어, 오래 하셨네요. 금방 그만두는 직원들도 많잖아요.
네.
뭐 어떤 이유로 이렇게 오래 하게 됐어요? 네.
아, 집이 가까워서 있게 되었습니다.
아, 아, 굉장히 심플하네요.
아, 예.
근데 사장님이 잘해주세요?
네. 아, 네, 잘 챙겨주시고.
뭘 잘 챙겨줘요?
어, 아, 아, 사장, 네?
<laughs> 별로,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뭐 월급 같은 거는 그 월급은 만족하고 있으신가요 혹시?
아, 아니, 나름 만족하고.
아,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얼마 받는지 비밀인가요?
아, 그거는, 아, 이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많이 받나 본데?
아니요, 스물아홉입니다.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은 요식업을 앞에 꿈이 있으신지?
결국에는 장사,
아, 장사. 지금 생각으로는 어떤 장사를 하고 싶은가요?
고깃집? 좀, 아,
사생활은 어떠세요? <laughs> 그럼 고깃집에서 일을 안 하시고 왜 사생활을 궁금하네요?
고깃집은 예전에도 뭐 해봤 아, 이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뭐 일하면서 힘든 거? 아, 있나 본데.
아니, 없어요.
아, 없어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발 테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성훈이 형, 메뉴 오늘 몇 가지 정도 하나요?
어, 오늘 메뉴 한 세 가지 해보면서 해야 돼.
점주님?
주방이 진짜 관리가 잘 돼 있다. 삼겹살 양송이고 재료가 많이 들어. 네 개 정도만.
마라 오일 파스타. 마라 하나.
그보다 빨갛게. 고수 먹냐?
나 마라 좀 더 들었어.
싱거워 그래.
어, 맞아. 두 번째 테스팅. 아까보다 좀 더 색깔은 나게.
두 번 넣. 어, 안 맵지 지금. 맵진 않지.
마라 조금 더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 좀 더 매워도 될 것 같아.
또 밋밋해.
삼 차 테스트.
딱 좋은데?
많이 안 간대.
은평점 직원이 마라를 좋아한다 해가지고 식사 겸 한번 테스팅 해주려고 합니다. 마라 오일.
조금 짠데 마라샹궈 같은 느낌이어서 밥이랑 빵이랑 같이 먹으면 낫지 않을까.
네. 짜서.
전 애초에 밥이랑 먹는 사람들이 마라 초보 분들한테 한초.
음, 음. 부담될 수 있다. 어.
근데 어르신분들도 많다.
그러면 연도만 좀 낮아졌으면 좋겠다.
고맙습니다.
오늘 은평점 오셨는데 뭐 하셨나요?
주방 빌려서 신메뉴 테스트하고 고객 인터뷰 좀 진행하고, 내가 테스트한 건 아니고 성훈이 형이 빡세 보이기도 했고, 고객 인터뷰 따라하는 건 뭐 고객의 소리를 직접 들어보는 것 자체만으로 좀 의미가 있어. 양을 좀 줄이는 대신에 결국 같이 생각했으면 좋겠다. 입으로 듣는 것.
안 좋은 말을 많이 하고 싶은데 앞에서 그 설문지 작성해달라고 하면 고객님들이 과연 솔직하게 말해줄 수 있을까 하는 점이 문제라는 거죠.
네네네. 음... 익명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모색을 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뭐 자주 오시는 분들은 장점이 있으면 자주 오시겠죠. 파악을 하고 장점을 더 살리고 단점을 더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다. 다다음 주부터 전 매장 다 돌아다니기로 했어요. 매장들한테 도움도 되려고 오십만 원 정도의 마다 되게 유명한 인플루언서들 있잖아요. 맞지? 돈 주고 방문해서 영상 찍어서 광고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사실 저도 아까 그 자리에 가까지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거절당할까 봐 겁도 나고 한 번 했다는 것만으로 다음번에 좀 쉬워질 수 있으니까. 저희가 방문했는데 오늘 허심탄회하게 한마디 해주시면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솔직하게 말하면 불과 삼 주 전, 사 주 전만 해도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게 아닌가.
네. 네네네.
요즘 들어서 최근 이 주 센스가 달라졌다, 어느 정도 달라졌다고 확실하게 느끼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거에서 좀 그렇게 느꼈는지.
개선점을 찾아보려고 한다던가 지금 현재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음... 음, 저희도 더 열심히 하고 싶은데 어, 신경 쓴다라는 느낌을 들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사생활을 어떻게 하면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 고민 많이 해보고 해결책을 많이 들고 오고 방문을 자주 함으로써 솔직한 마음도 많이 들어보면 좋은 결과물 있지 않을까. 오늘따라 되게 잘생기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인터뷰 굉장히 좋네요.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laughs>
뭐 은평점 출장 마무리했는데 여러 의미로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것 같고, 영상에 담지 못한 여러 가지 얘기들도 이렇게 매출 향상시켜야 되는지 고민을 해보게 되는 방문이었고, 뭐 신메뉴 준비는 많이 해요. 마라 오일 파스타 더 출시 준비 좀 열심히 노력해서 출장, 신메뉴 테스트, 매장 관련 인터뷰도 마무리했습니다. 생활 파이팅!